지식큐레이터 차현정입니다. 오늘은 아무리 좋은 계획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것을 일러주는 고양이 목에 방울달기 라는 그림책을 읽어주려고 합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달기, 아이지 일러스트 연구소 그림, 이정화 역금. 많은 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양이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지 회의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회의장 벽엔 고양이를 물리치자, 고양이는 우리의 적이다 같은 말을 여기저기 써붙여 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모, 형제, 그리고 이웃들이 고양이에게 잡아먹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회장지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거기 모인 많은 쥐들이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오라요 오라! 고양이를 물리쳐야 합니다. 고양이는 우리의 적이다. 고양이를 물리치자! 고양이를 몰아내야 우리가 편히 살 수 있다는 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고양이를 몰아낼 수 있을까요? 회장지가 이렇게 말하자 시끄럽던 회의장은 갑자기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한 젊은 쥐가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떼를 지어 공격하면 어떨까요? 우리가 다칠 수도 있지만 겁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회장지가 그 말을 듣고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글쎄, 그런다고 고양이가 겁을 먹을까요? 오히려 이게 웬 떡이냐 하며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번엔 다른 쥐가 나섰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고양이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 우리가 몇 마리씩 조를 짜 망을 보면 어떨까요? 망을 보다니요. 고양이를 감시한다는 말이지요. 망을 보는 동안 다른 쥐들이 먹이를 구해오면 되지 않을까요?
회장지는 잠시 고민하는 것 같았지만 곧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회장지는 큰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휴, 그것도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고양이란 놈은 워낙 빨라서 우리가 망을 본다고 해도 고양이가 덮치는 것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이런저런 말들이 나왔지만 모두 별 소용이 없는 의견들이었습니다. 회의장엔 깊은 한숨과 걱정만 가득 흘러나왔습니다. 그때 회의장 앞으로 나선 쥐가 있었습니다. 다들 별걱정을 다 하는군. 내게 좋은 생각이 있는데 말이야. 잘난 체를 잘하는 쥐의 말이었습니다. 그 쥐는 앞에 서서 여러 쥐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고양이를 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주지. 순간 회의장은 조용해졌습니다. 모두들 귀를 쫑긋 세우고 그 쥐의 입만 쳐다보았습니다.
간단해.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다는 거야.
고양이 목에 방울을?
그렇지. 그러면 고양이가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날 테니 그 소리를 듣고 피하면 되지 않겠나? 이 말을 들은 쥐들은 모두 손뼉을 치며 기뻐했습니다. 정말 그럴듯 했거든요. 잘난 체 잘하는 쥐의 어깨는 더욱 으쓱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회의장 구석에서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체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겠나?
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쥐의 말이었습니다. 이 말에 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서로 얼굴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의견을 낸 내가 그 일을 하면 좋겠구나.
나이 많은 쥐의 말에 잘난 체 잘하는 쥐는 얼굴이 빨개진 채로 꽁무니를 뺐습니다. 제가 언제 그 일을 한다고 했나요?
실행할 수 없는 일이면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다 소용이 없는 법이야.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란 그림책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지키지 못할 거창한 계획보다는 실천 가능한 작은 계획부터 하나하나 실천으로 옮기며 다짐하는 것이 매우 좋은 일입니다. 지식큐레이터 차현정이었습니다.